미국 유학을 고려하고 있는데 시간이나 비용 등 투자하는 것에 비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지 고민이 됩니다. 미국 대학을 나온다고 해서 취업이 다 된다는 것도 아니어서요. 그래도 용기를 내서 간다고 하면 보통 어떤 것을 기준으로 대학을 선택하면 좋을까요?
아, 이렇게 깊은 한숨을 쉬고 그러세요.
<laughs> 이거 진짜 많이 고민하시는 거긴
이게 얼마나 진지한 고민인데. 예?
이게 이제 저, 저도 답변을 준비하면서 어떤 걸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거든요.
자, 이렇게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말씀을. 대학을 졸업한다고 해서 취업이 되냐? 그건 아니잖아요. 취업하고 대학하고 백 퍼센트 연결돼 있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다만 대학교 학업을 하는 동안 전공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지만 졸업하기까지 어떻게 생활을 하느냐, 사 년 동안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많이 차이가 있을 건데, 그 졸업하는 준비 과정을, 졸업할 때까지 준비 과정을 그냥 학생들이 가, 우리는 가르치기만 할 거니까 너가 알아서 준비해 하고, 아니면 대학교에서 졸업해서 취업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학생이 가져야 되는 뭐 리더십도 있을 거고, 팀워크 관련 뭐 그런 스킬도 필요할 거고, 그다음에 실무적인 경험도 필요할 거고, 이런 것들을 대학교에서 같이 준비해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시스템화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어, 평가, 선택의 기준으로 삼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제가 준비한 건 뒤에 보면 <laughs> 오에스유 걸 갖고 해봤어요. 이 오에스유 오레, Oregon State University에는 미콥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미콥이라는 건 이제 엔, 엔지니어링 학생이랑 경영학과 학생한테 어, 사 년 동안 다니면서 어, 육 개월씩 두 군데 회사에서 어, paid 일을, 그러니까 급여를 받으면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미컵. 아. 여기 써있네요. Two paid internships라고 저게 지금 말씀하신 거죠?
네, 그래서 육 개월, 육 개월 해가지고, 뭐 졸업하는 기간은 이제 오 년으로 걸리겠죠. 육 개월 동안, 일 년 동안 일을 했으니까.
네.
근데 물론 이걸 아무나 모든 학생들을 다 해주는 건 아니고 선발을 해요. 그래서 학생 일정 정도 학점 이상 돼야 되고, 그 이수하는 교과목들이 있어요.
선발 조건은 뭐 공부를 잘해야 됩니까? 어. 네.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하고 나서 졸업했을 때는 실제로 한국 학생이 이제 여기에는 안 땄는데, 어, 이 과정을 통해서 인턴십을 하고 있는 학생도 있고요.
네.
그래서 그 학생들이 만약에 이제 인턴 기간 동안에 자기들이 충분한 능력치를 보였다고 하면 졸업하고 나서도 그 회사로 갈 수도 있거나, 또는 이제 졸업할 다른 회사를 가더라도 이런 것들이 경험으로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프로그램 통해서 학교에서 뭐 학생들을 위해서 충분히 학생들을 준비시켜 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질문자분이 질문 주신 게 음. 어떤 기준으로 대학을 선택하면 취업이 유리할까요? 이제 사실 결론은 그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지사님이 답변을 주신다면, 자, 유학이라는 게 시간도 많이 들고 돈도 많이 들고 네 인생도 걸린 일인데 그래도 용기를 내서 간다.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지,
취업을 취업이 나는 목표다라고 한다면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오레곤에서 하는 것처럼 이런 미콥 같은 이렇게 학생들의 취업 역량을 길러줄 수 있는 별도의 프로그램이 있는 곳도 한번 같이 고려를 해보는 것이 좋겠다.
이런 것들이 있는 데를 가라 이 말이죠.
아, 알겠습니다.
꼭
네, 사실 이런 거잖아요. 이제 우리가 우리도 상담 많이 하는데 학생들 취업 얘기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학교 나온다고 취업을 백 퍼센트 보장해주는 시대는 이미 끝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뭐 우리나라도 뭐 스카이 나온다고 다 취업되는 거 아니고 뭐 그, 하지만 좋은 학교를 가서 내가 원하는 공부를 하면서 이런 미컵 같은 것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한다면 내가 되게 단단해지고 강력해질 거니까 그럼 다른 그러니까 반면에 좀 설렁설렁 대학교 다니는 학생들보다는 훨씬 유리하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게 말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걸 이제 학생이 네 맘대로 알아서 잘하세요가 아니라 학교에서 어느 정도까지 그런 것들을 준비해 놓고 지원해 주냐 그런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사실 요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한 거 인, 인투 커리어.
Into Career 예. 어, 여기서 광고했대요?
그럼요.
어.
유학 가시는 분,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내 대학도 그렇지만 유학 가시는 분들도 취업에 되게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그런 부분을 해결을 하-, 해결 도움을 좀 드리기 위해서 인투에서 새롭게 프로그램을 서비스를 런칭을 했어요. 그게 이제 인투 커리어라고 하는 건데 그것을 통해서 학생들이 이제 공부도 원하는 대로 하지만 나중에 취업할 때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발표를 했고 그 조금 있다가 이제 뭐 비용이나 이런 것도 나올 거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저희들이 다시 한번 방송을 하고 여러분 알려드릴 테니까 이제 유학하시는 분들은 어, 취업, 유학, 취업에 대한 걱정 당연히 되시겠지만 조금은 더 그런 걱정을 덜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선생님, 인투커리어 조금만 얘기해 주십시오.
아직은 안개 속에 많이 잠겨 있지만 어, 이름은 Into Career First입니다.
네.
커리어가 직업 관련된 것들이고 이제 학생들이 변화하는 사회에 세계를 적응하기 위해서 음. 많은 걱정을 하는데 저희가 단지 공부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학생이 충분히 준비될 수 있도록 학업 기간 동안 다양한 활동 서포트를 해요. 뭐 단순한 예로 인턴십 같은 거 대학교에서 해주지 못하는 것들을 이 서비스를 통해서 저희가 제공하겠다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삼 년짜리, 사 년짜리 플랜을 가지고 미국, 영국 같은 경우 삼 년, 미국은 사 년 이렇게 학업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학생을 관리를 하는 거예요.
장기 플랜을 가지고.
그냥 알아서 공부하고 알아서 하라고 아니라 어, 학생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외국 기업에서 가장 요구하는 어, 능력치 중에 하나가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돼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 학생들의 역량을 충분히 발전시켜 주겠다.
음.
이게 이거예요. 그리고
이거 구체안 나오고 비용이나 이런 거 나오면 꼭 알려주십시오.
해야, 해야 되겠죠.
네.
다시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고요. 다 나왔을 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유학 가서 좋은 학교 가가지고 열심히 생활하고 잘 준비하면 가능성은 높아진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저 paid internship은 혹시 얼마 정도 비용을
네.
현지 학생들이 받는 거 정도 받는다고, 아니 현지 그 취업하는 학생들이 그러니까 인턴십이라고 해서 낮게 받는 건 아니고요.
학생들 받는 거 해서
예를 들어서 일 년에 일 년에 뭐
어, 그 원래,
아마 이, 이만 불에서 사만 불 사이 정도?
삼만 불 이상 받는다고
아,
네, 네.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꽤 받네요.